안녕하세요. 화서초등학교 교사 민재홍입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학습도구 3, 4학년 교재 66쪽부터 69쪽, 익힘책 36쪽부터 38쪽까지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2차시 문제점을 찾아 해결하기입니다. 페이지 66쪽입니다. 1번 다음 만화를 보고 오늘날 교통수단의 문제점을 찾아봅시다 했어요. 자, 지금은 차가 나와 있고 나무도 나와 있죠. 어떠한 내용인지 살펴보기 전에 새로운 단어가 나와 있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에 있는 교통수단, 그 다음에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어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수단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교통수단의 뜻은 차, 기차, 배, 비행기 등과 같이 사람이나 짐을 실어 나르는 수단입니다. 우리가 어딘가 이동한다거나 아니면 무거운 짐, 아니면 가벼운 짐이든 어떠한 것을 나르려고 할 때 사람이 실제로 사람이 짊어지고 나를 때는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떠한 수단을 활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사용하는 기차, 배, 자동차, 버스 등이 다 교통수단에 포함됩니다. 예문을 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편리한 교통수단인 지하철을 매일 이용하고 있다. 여러분들 지하철 타본 적 있나요? 자, 기차처럼 생겼지만 땅속 지하로 간다고 해서 지하철이라고 하는데요. 지하철 내부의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긴 의자가 옆으로 놓아져 있고요. 사람들이 붙어서 앉아서 이동하는 형태로 됩니다. 지상으로 다니지 않고 지하로 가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날씨에 상관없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수단입니다. 다음 예문을 보면 출근할 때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출근이라는 거는 학교나 아니면 직장, 일을 하러 가는 곳에 가는 것을 말하죠. 그 출근을 할 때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는지 물어보는 겁니다.
네, 다음은 문제점인데요. 문제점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문제점의 뜻은 문제가 되는 부분이나 요소입니다. 예문을 들면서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림의 문제점을 찾아볼까? 라고 했을 때 지금 보면 아까 언급했던 지하철 안인데요. 지하철에서 여러 사람이 앉아야 될 장소에 어떤 한 사람이 잠을 자고 있죠. 누워서. 옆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때에 어떠한 점이 눈에 띄나요? 네, 이 누워있는 이 사람의 모습이 눈에 띄죠? 근데 이 모습이 좋은 모습인가요? 네, 일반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일 때, 이와 같은 상황일 때에 이런 것을 문제점이라고 합니다. 문제가 되는 부분이나 요소. 우리가 만든 놀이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드러났어 라고 할 경우에는 어떠한 놀이를 만들었는데 잘 운영할 수 있지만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다를 말하는 겁니다. 네, 가로 1번 만화의 내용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그랬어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주인공인 이 빨간 자동차가 있는데요. 이 빨간 자동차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친구를 만나러 가야지. 출발. 네. 그래서 출발을 하였는데 길이 너무 막히는 거예요. 다양한 차들로 막혀서 앞으로 속력을 내서 나아갈 수가 없어요. 매우 천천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길이 너무 막히네. 이러다 늦겠어. 그러다가 한 곳에서 잠시 쉬는 거죠. 그런데 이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가 뭔가 기침을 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본 겁니다. 그래서 빨간 자동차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무 아저씨 괜찮으세요? 라고. 그랬더니 나무 아저씨가 이렇게 대답하죠. 자동차 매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네. <clears throat> 이러면서 기침을 하면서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매연. 이 빨간 자동차 같은 경우에 자신이 움직이면 매연이 나오겠죠? 그래서 표정 자체가 조금은 시무룩한 것 같습니다. 가로 2번입니다. 자동차는 오늘날에 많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입니다. 만화를 다시 한번 읽으면서 제시된 문제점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써보세요 했는데요. 여기에 보면 제시라는 단어 있죠. 제시. 어떤 단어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제시라는 단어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제시의 뜻은 무엇을 하고자 하는 생각을 말이나 글로 나타내어 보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문을 보면 제시된 그림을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그랬어요. 제시된 그림. 무언가, 누군가가 뭐 선생님이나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어딘가 놀러 갔을 때 그것을 설명하시는 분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제시된 그림. 보여준다는 거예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말이나 글로 나타내는 건데요. 그림에도 그린 사람의 뜻이 담겨 있잖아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라 이런 겁니다. 네, 다음 예문입니다. 회의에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했다. 여러분들 학급 회의 한 적 있죠? 네, 학급 회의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안건도 나오고 뭐 건의사항도 나옵니다. 이때 자신의 의견을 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이 무엇인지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하는 이 상황도 제시했다, 제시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것 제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읽었던 것처럼 제시된 문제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이 만화에서 보면 먼저 이 부분. 길이 너무 막히네. 이러다 늦겠어. 자동차가 너무 많아서 길이 막힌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 문제점이 있을까요? 네, 여기 보면 자동차 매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네. 이 부분에서 자동차에서 나온 매연이 환경을 파괴한다 라는 문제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로 3번입니다. 다음 중 어떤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좋을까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네, 둘 다 두 명의 사람이 있는데 각각 의견이 다른가 봐요. 이 상황에서 말하는 것을 보면, 자, 첫 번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내 말이 맞아. 그랬더니 상대방이 아니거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상황에서 보면은 나는 이렇게 생각해. 그랬더니 상대방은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둘 다 의견이 다르다는 건 알겠지만 첫 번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두 사람 모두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두 번째 상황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다르더라도 자신의 생각은 이렇고 상대방의 생각은 이렇다는 걸 존중하려는 의도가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는 이와 같이 두 번째 상황과 같이 대화를 나누고 해결을 하면 좋겠습니다. 2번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토의를 해봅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토의가 무엇인지 아나요? 토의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네, 토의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토의의 뜻은 문제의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둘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서 정보, 의견, 생각 등을 나누는 의사소통 방법을 토의라고 합니다. 여러 사람이 있을 때 각자 공통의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이 더 좋은 것인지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이 소통 방법이 토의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현장 체험학습을 가려고 할 때 자신의 말이 무조건 맞다라고 우기기보다는 일단은 자신이 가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고 상대방을 설득하려는 이러한 자세들을 보이는 상황이 바로 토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와서 보면 여기에 가로 1번 장이와 모둠 친구들이 자동차 이용의 문제점을 해결할 방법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있어요. 친구들의 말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했는데요. 일단 이 상황을 읽어보기 전에 여기에 보면 의견을 나누고라는 새로운 단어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의견을 나누다라는 말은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로 나타낼 수 있고요. 어떤 대상이나 현상 등에 대해 나름대로 판단하여 가지는 생각을 주고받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각자가 생각하는 바가 다를 수가 있잖아요. 그것을 상대방에게 이야기하고 그것을 듣고 하는 과정을 의견을 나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문을 보면 학예회 공연으로 무엇을 할지 학급 회의에서 의견을 나누어요. 자신이 잘하는 것이나 그동안 학교에서 학습했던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기회를 갖는 것이 학예회라고 하는데요. 다음과 같이 연극, 무용, 아니면 노래와 같이 다양한 장르가 있을 텐데 학예회 공연으로 학급에서 어떤 것을 할지에 대해서 친구들끼리 의견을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상황에서 의견을 나누다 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고요. 모둠 역할을 정하는 방법에 대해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었다. 여러분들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이 보통 모둠을 많이 조직을 하시죠? 네, 모둠이 구성되어 있을 때 그 안에서 각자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의 역할을 어떻게 나눌지 방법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눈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용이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네, 이용이라는 단어는 다음과 같이 다양한 언어를 표현할 수 있고요. 이용의 뜻은 대상을 필요에 따라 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상을 필요에 따라 씀. 네, 예문을 보면 목이 말라서 자판기를 이용하여 음료수를 샀다 라는 예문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판기가 무엇인지 아나요? 뭐 어딘가 길거리에서도 있을 수 있고요. 어디 건물에 갔을 때에 뭐 슈퍼나 편의점이나 이런 게 없을 경우에는 이런 자판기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자, 이 자판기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은 음료수 형태, 차 형태를 뽑아 먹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목이 마른 상태에서 이 자판기를 목이 마르니까 마실 게 필요했죠. 그래서 이 필요한 해서 사용했다 라는 의미로 이용을 써서 이용하여 음료를 샀다, 음료수를 샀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 보겠습니다. 축구는 축구공을 이용하여 경기하는 운동이다. 축구공 어떻게 생긴지 알죠? 네, 다음과 같이 여기에 보이는 공이 축구공인데요. 친구들이 지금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축구는 이 축구공을 활용해야지 제대로 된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활용을 할 때 표현을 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먼저 준서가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자동차를 많이 이용해서 길이 많이 막혀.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사람들이 자동차를 덜 이용해야 해 라고 의견을 내고 있죠. 네, 그랬더니 서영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동차를 이용하는 날을 정하면 어떨까? 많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거리로 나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차를 쓸 수 있는 날을 정하면 어떨까? 라고 의견을 낸 거죠. 그랬더니 장이가 이와 같이 이야기해요. 그러면 너무 불편할 거야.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는 날을 정하는 것이 좋겠어. 네, 서영이하고는 반대로 이야기하죠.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는 날을 정하자 라고요. 그랬더니 다니엘이 좋은 생각이야. 자동차 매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서 이 의견 말고 다른 의견은 어떤 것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네, 가로 2번. 서영이는 어떤 의견을 제시했죠? 서영이가 한 말을 보면 네, 이와 같이 정리할 수 있죠? 자동차를 이용하는 날을 정하자. 네, 가로 3번입니다. 장이는 어떤 의견을 제시했죠? 네, 여기 나오는 것처럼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는 날을 정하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번입니다. 3번 문제 해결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했어요. 가로 1번 흐린 글씨를 따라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길이 막히는 문제, 자동차 매연 문제 이렇게 있죠? 한번 선생님하고 천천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길이 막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동차를 이용하지 않는 날을 정해야 해. 다 써봤나요? 네, 다음 문장입니다. 네, 자동차 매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전거를 더 많이 이용하는 것이 어떨까? 다 잘 썼나요? 괄호 2번입니다. 자동차 이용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더 생각해 보세요. 그랬어요. 자동차 이용의 문제점. 일단 자동차가 거리에 많이 나오게 되면 매연이 발생하게 되죠. 어떠한 방법이든지 간에 자동차를 덜 이용하는 방법을 해야 할 텐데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거리는 걷는 습관을 갖고 자동차를 조금 덜 이용한다면 문제점을 조금이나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익힘책 36쪽을 펴보십시다. 1번입니다. 밑줄 그은 말을 따라 써봅시다 했는데요. 1번 먼저 볼게요. 자, 대화를 보면 이 그림의 문제점이 무엇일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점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랬더니 다니엘이 무엇이 문제인지 같이 찾아볼까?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네, 문제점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문제점. 네, 2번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제시해 주세요. 제시에 밑줄 그어져 있죠? 그랬더니 장희가 준서가 제시한 의견을 보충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제시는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3번입니다. 우리 모둠은 어떤 주제를 정해서 발표할까? 라고 했더니 우선 함께 의견을 나누어 보자. 의견을 나누어 보자 이렇게 되어 있죠. 의견을 나누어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요. 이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의견을 나누어. 잘 썼나요? 2번입니다. 어울리는 것끼리 연결해 봅시다. 네, 문장을 절반씩 끊어져 있죠? 어울리는 것끼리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면 우리가 만든 놀이에서 제시해 주셨어요. 문제점을 찾았어. 의견을 나누었다. 놀이에서 어떤 것이 들어갈까요? 아무래도 문제점을 찾았어가 더 알맞겠네요. 문제점을 찾았어. 네, 놀이를 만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문제가 발생했나 봐요. 이럴 때에는 문제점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보면 선생님께서 새로운 문제를 제시해 주셨어요. 의견 나누었다. 선생님께서 문제를 어떻게 보여주셨겠죠? 그러면 제시해 주셨어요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학예 공연으로 무엇을 할지 학급회의에서 의견을 나누었다. 다양한 사람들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결정하는 과정을 의견을 나누었다라고 하는데요. 학예 공연으로 무엇을 할지 학급회의에서 의견을 나누었다 라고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 3번입니다. 국어사전의 내용을 읽고 자음자에 알맞은 낱말을 써봅시다. 자, 초성으로 기역, 티읕, 시옷, 디귿이 나와 있는데요. 뜻은 차, 기차, 배, 비행기 등과 같이 사람이나 짐을 실어 나르는 수단이라고 합니다. 초성을 활용해서 네 글자짜리 단어 생각해 볼까요? 아마도 우리가 오늘 공부한 교통수단일 겁니다. 교통수단. 다음과 같이 쓰면 됩니다. 교통수단. 4번입니다. 그림을 보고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을 써봅시다. 제일 왼쪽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가마, 말, 배 등이 있죠. 그리고 옛날에 땡땡땡땡 네 글자짜리 단어와, 자, 오른쪽 그림을 보면 비행기, 자동차, 배, 그 다음에 옆에는 기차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오늘날의 땡땡땡땡 네 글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지금 제시되어 있는 7가지 모두 사람이나 짐을 나르기 위한 수단이죠. 그거는 바로, 바로 교통수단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옛날의 교통수단, 오늘날의 교통수단.
5번입니다. 다음 문장을 따라 써봅시다 했습니다. 한번 따라 써볼게요. 토의란 문제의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의견을 나누는 의사소통 방법이에요. 토의란 문제의 해결 방안을 찾기 위해 의견을 나누는 의사소통 방법이에요. 문제가 해결 방안을 필요로 할 때 의견을 나눔으로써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하게 하는 거죠. 그것을 토의라고 합니다. 6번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대화 읽어볼게요. 자, 그럼 우리 모둠은 어떤 주제로 기억을 해볼까? 괄호, 기억의 주제는 여러 사람이 함께 생각해 봐야 하고 관심 있는 주제로 정해야 해. 그럼 니은은 어때? 좋은 생각이야. 네, 가로 1번 기억에 알맞은 낱말을 써보세요. 어떤 걸까요? 두 글자짜리네요. 우리 모둠은 어떤 주제로 땡땡을 해볼까? 네, 주제로 이야기를 해본다는 뜻이겠죠? 그럴 경우엔 토의가 되겠습니다. 가로 2번 니은에 알맞은 주제를 골라보세요. 자, 번호가 총 4개가 나와 있어요. 그 중에서 괜찮은 걸 골라보겠습니다. 1번 준서와 다니엘 중 누가 더 멋있을까? 네, 2번 친구에게 실수했을 때 사과를 해야 할까? 3번 우리 집 강아지 산책을 언제 시켜야 할까? 4번 공기오염 문제를 해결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1번과 2번과 3번 같은 경우에는 좀 개인적인 문제들이죠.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 특히나 답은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의견을 나눈다고 다른 것을 결정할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정답이 있는 상황이고, 마지막에 4번 같은 경우에 문제가 제시가 돼 있고 다양한 의견을 필요로 할 때 토의를 하는 겁니다. 네, 4번과 같이 공기오염 문제를 해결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와 같은 주제를 다루는 것이 맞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6단원 수행평가하는 날에서 1차시 여러가지 방법으로 평가하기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